자, 첨단 기술 지식의 대중화를 선도하는 우종석의 첨기대. 오늘은 여러분들 코로나19에 대응할 수 있었던 첨단 기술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또 전문가를 모셔놓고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박중태 박사님, 로봇산업에서 계신 박중태 박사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클로봇의 박중태라고 합니다.
원래 저희 박중태 박사님께서는 저와 이제 로봇 컨텐츠 관련해서 몇 개를 촬영을 하시고 또 이야기를 하시고 있었는데요. 코로나19가 발생되면서 코로나19에 대응하는 로봇이 나온다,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여러 가지 첨단 기술 관련된 이야기들이 좀 나오기 시작을 하였습니다. 아무래도 첨단 기술 지식의 대중화를 선도하는 첨기대로서 여러분들께 이 코로나19에 대응할 수 있는 첨단 기술은 무엇이 있는지 혹은 무엇이 있을지 뭐 이런 이야기를 한번 또 로봇 전문가이신 우리 박중태 박사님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박사님, 제가 이제 그런 기사를 좀 읽었습니다. 코로나19에 대응해서 로봇들이 이제 나와서 뭐 비대면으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나왔는데, 그거에 대해서 우선 한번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느 업체, 어느 아이템이라고 저희가 이제 막 콕 집어 얘기해 드릴 수는 없지만, 이제 이동할 수 있는 로봇들의 이제 열화상 카메라나 방역 장치들을 달아서 사람이 들어가지 않고 로봇이 스스로 할 수 있는 일들을 좀 이렇게 시험으로 좀 이렇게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 있다.
네네네. 네.
예, 그런 얘기들 이제 좀 듣고 기사에도 좀 본 것 같습니다.
자, 그러니까 시나리오적으로 보면은 어쨌든 로봇이 이제 그 내비게이션을 달고 다니는데, 아무래도 저희 박중태 박사님께서는 여러분들 인천공항에 있는 이제 안내 로봇을 또 만드셨었습니다. 그래서 이 인천공항의 안내 로봇도 그렇지만 지나다니면서 사람들을 스캐닝하고 그때 열화상 카메라를 달아서 열이 많이 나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열을 재보거나 하는 것들이 어떻게 시나리오로 전개가 되는 것 같은데, 이런 것들이 실제로 지금 현장에 투입이 돼서 적용이 가능한 부분인가요?
네. 조금만 미리 앞서서 준비가 됐었다면은 바로 이런 위기 상황이 됐을 때 들어가서 일을 할 수 있는 로봇 기술들도 충분히 존재를 하는데, 이제 이런 것들이 항상 일이 닥치고 나서 찾아보니 이게 조금 바로 쓸 수 있기에는 좀 부족한 그런 것들이 지금 좀 저희 로봇 쪽에서 일하는 분들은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예를 들어 이제 어찌됐건 환자분들이 이렇게 병실에서 누워만 계시진 않으실 거 아닙니까?
네.
밥도 먹어야 되고, 그럴 때 그 밥은 결국 사람이 갖다 주는데, 그런 것들조차도 좀 미리가 준비돼서 로봇이 식사나 어떤 음료들을 좀 갖다 줄 수 있다든가 그런 것들이 미리 준비가 돼 있었으면 좀 더 대면을 줄일 수 있었을 테고요.
네.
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열화상으로 사람의 온도를 잰다든가 그 재고 나서 어떤 인터랙션을 의료진들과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지금부터 준비를 해서 하면은 좀 늦는다는 거거든요. 이런 것들이 국가적으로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이런 상황이 됐을 때는 이런 로봇들을 어떻게 활용해야겠다는 계획서부터 그에 맞춰서 R&D가 딱 수립이 되어 있었으면은 저희가 이런 위기를 좀 더 로봇으로 조금 더 잘 극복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게 개인적으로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.
이런 것들이 근데 이런 사건 사고가 터졌을 때는 막 모두가 달려들어서 와 이런 걸 만들어야 된다 하다가 쭉 식고 뭐 이렇게 지금까지 되었던 거죠.
그렇죠. 이게 이제 지금 이런 위기 상황이 닥치면은 많은 분들이 이런 기술이 필요하다 필요하다 해서 일이 진행이 되는데 이게 요 위기가 조금 지나가고 나면은 언제 또다시 이거를 쓰일지 모르는데 대규모의 돈을 투자할 수 있느냐, 누가 사서 누가 운영을 하는 거냐, 이런 경제 논리로 쭉 접근을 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이런 개발에 대한 추진력이 좀 사라지게 되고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아. 음. 네네. 음.
그래서
제가 보기에는 뭐 누구의 잘잘못을 따지기보다는 모두가 하나가 돼서 이제 이것에 대한 이런 시스템에 대해서 개발을 해야 된다를 인지하시고 부디 꼭 개발하셔서 다음번에 이런 일이 오면 안 되겠지만 혹시라도 모르는 거니까 그럴 때는 바로 투입이 됐으면 좋겠는데, 그렇게 될 경우에 로봇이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건 어떻게 보면 비대면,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을 대면해서 해야 되는 행동들을 로봇이 대신 그 사람들을 대면해서 하는 것들이 가장 중요해질 수 있겠네요, 박사님.
그렇죠. 제가 뭐 정확히 그 일하시는 방역을 하시는 분들이나 제가 의료진의 마음을 정확히 알고 있는 건 아니지만 이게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얼마나 정신적 스트레스가 가장 크겠습니까?
네.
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로봇이 체력적인 부분, 그 다음에 정신적 스트레스로부터 조금이라도 이제 좀 극복을 시킬 수 있는 힘을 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.
네.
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저희가 이제 이 코로나19 위기를 조금 더 잘 극복을 하지 않았을까, 있었다면.
네. 네네네.
예.
맞습니다. 아무래도 로봇이 이렇게 좀 더 발전이 됐고 첨단 기술이 더 많이 발전이 돼 있었다고 하면은 정말 우리 의료진 여러분들이 너무 고생이 많으시거든요. 그분들이 10분 혹은 1시간, 2시간이라도 조금이라도 쉴 수 있는 그런 여유의 시간을 드릴 수 있었으면은 했는데, 아무래도 이번 거는 어찌됐든 빨리 끝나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혹여나라도 다음에 오면은 그런 것들이 없을 수 있게끔 또 많은 노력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이제 로봇뿐만 아니라 AI나 혹은 이제 빅데이터 같은 경우를 이용해서도 좀 이런 상황들을 많이 개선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, 다른 나라들 상황을 보면은 AI를 이용해서 CT 사진을 학습을 시킨 다음에 의사 선생님들이 하나하나 다 보면서 판단을 해야 되는 것들을 인공지능이 빠르게 판단을 해서 선별을 해가지고 앞단에서 어느 정도 걸러줌으로써 시간을 단축시키는 케이스도 있고, 또 사람들의 동선 자체를 사람들이 쓰는 결제, 신용카드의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이 사람들이 어디 어디를 갔었다에 대해서 알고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도 많이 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. 물론 저희 나라도 이제 하고 있을 수도 있지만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첨단 기술이 사용됐을 때 의료진이나 이 방역을 효과적으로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도움이 조금이라도 된다고 치면은 이 첨단 기술들 잘 활용되어서 부디 꼭 앞으로 이런 일이 절대 발생 안 했으면, 또 발생하더라도 빨리 끝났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특별히 오늘 또 이렇게 모셔서 코로나19에 대해서 어떻게 첨단 기술이 대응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어서 또 초빙하게 되었고요. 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아무래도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겠지만 저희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손 잘 씻고 또 개인위생 철저히 하셔서 부디 이 코로나19가 빨리 끝나서 저희가 정상적인 대한민국으로 빨리 돌아갔으면 합니다. 자, 첨단 기술 지식의 대중화를 선도하는 우종석의 첨기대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